안녕하세요. 천국개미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멀티 검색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전 복잡한 걸 싫어해서 간단히 꼭 필요한 것만 생각해서 넣었고요. 어, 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하는 건 이오육 기법, 그리고 공구리돌파, 그리고 밥그릇 삼 번 등을 참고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공부하셔서 응용하시고 그리고 몇 가지만 추가하시면 저처럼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는 멀티 검색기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게 주가 이평 배열인데요. 여기 조건식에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주, 주가 이평 이렇게 딱 치시면 나오고요. 이게 백십일 선, 이백이십사 일선, 사백사십팔 일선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제가 큰 숫자를 이렇게 한 것은 역배열, 역배열을 찾고 싶어서 넣은 것이고요. 그 다음 주가 이평 돌파, 주가 이평 돌파는 십오 일선, 삼십삼 일선, 오십육 일선, 백십일 일선의 골든크로스, 그 중에 한 가지라도 하면 됩니다. 이렇게 드래그해서 화살 거 드래그 하셔서요. 이렇게 괄호 누르시고 더블 클릭하시면 오알로 다 바뀝니다. 그리고 저는 매도 총 잔량과 매수 총 잔량은 백이십 퍼센트 이상 하는 이유는요. 저는 역상 터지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역상을 터지는 것을 확인하고 들어갑니다. 이거는 뭐 백 퍼센트 하셔도 되고요. 뭐 팔십 퍼센트 하셔도 되고 이제 사용하시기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본인의 취향에 맞추시면 되고요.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자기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서 저장을 하시면 이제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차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차트는 오일선, 십오일선, 삼십삼, 오십육, 백십이, 이백이십사, 사백사십팔 이렇게 종가 지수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공구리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길래 공구리, 이건 단테님께서 알려주신 거랑 이제 제가 이제 저만의 이제 맞게끔 바꾼 거랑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하고 있고요. 공구리 화살표 있느냐고 여쭤보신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구리 화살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거고요. 첫 번째 나온 것은 에스지세계물산. 에스지세계물산 여기 공구리 화살표 나오는 거 보이시죠? 공구리 화살표가 나온 날 공구리 돌파하였습니다. 그 다음 또 공구리를 돌파하는 날 이렇게 공구리선 돌파하는 거 정확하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공구리 이렇게 나왔을 때, 화살표 나왔을 때도 공구리 돌파하였고요. 오늘, 어, 어제였네요. 금요일이었네요. 금요일 날에도 공구리 돌파하였습니다. 이거 만약 이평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백십일 선에서 이백사십사 일선까지, 이백사십사 일선에서 사백사십팔 일선까지 사용하셔도 무관합니다.
밥그릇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게 보시면 되고요. 그 삼 번 같은 경우에 이제 본인이 일 번 구간인지 이 번 구간인지 이렇게 삼 번인지 돌파인지 이거는 조금 더 깊게 공부를 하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dragonfly입니다. Dragonfly 같은 경우에는 아, 여기 앞에, 앞에 여기 공구리 보이시죠? 화살표 나오고 나서 공구리 돌파였고요. 공구리 돌파하고 나서 바로 슈팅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게 오늘 뜬 이유는 제가 보기에는 여기 밑에 공구리 밑에 라인을 돌파했기 때문에 떴다고 보이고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백십일 선, 이백이십사 선, 사백사십팔 선을 이용하셔서 어, 이평 때리기도 충분히 가능하게 보이네요. 그 다음은 손오공. 손오공 같은 경우에는 여기, 어, 앞에 공구리 라인을 돌파해서 나온 걸로 보이고요. 여기 공구리 라인을 돌파하여서 나왔는데 화살표는 나오진 않았네요. 이게 백 퍼센트 다 화살표도 나오고 공구리도 돌파하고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고요. 그 앞전에는 딱히 나온 건 없네요. 이렇게 하셔서 이 제가 지금 공개해 드린 것을 참고하셔서 하셔야지 저랑 똑같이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이것이 제가 왜 사용을 하였는지, 왜 이 기법을 넣었는지, 왜 이 수식을 넣었는지 조금만 공부하시고 생각하시면 아하! 하시면서 번쩍 뜨이실 겁니다. 그런 공부에도 큰 도움이 되실 것이고요. 이것 또한 공부를 안 하고 쓰시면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독이 됩니다. 꼭 공부하시고 쓰세요. 이걸 공개하는 가장 큰 이유는요. 전 한 사람이라도 제가 알려드리는 기법이나 이런 수식 모든 것에 대해서 큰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공개하였습니다. 좋은 용도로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천국개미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